안녕하세요. 오늘은 음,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아주 흥미로운 자료, 차무경 목사님의 설교 발췌문을 같이 살펴보려고 합니다.
네, 이게 시편 이십 편을 다루고 있죠?
맞습니다. 시편 이십 편인데요. 이게 고대의 시잖아요. 근데 오늘날 우리가 겪는 뭐 질병이나 경제적인 어려움, 또 관계 문제 같은 이런 삶의 큰 도전들 속에서 어떻게 힘을 얻을 수 있는지 그걸 탐구하는 내용이더라고요.
그렇죠. 자료에서는 이런 걸 일종의 영적 전쟁이라고 표현하면서 시편 이십 편에서 그 승리의 어떤 전략 같은 걸 찾아보려는 거죠.
네, 세 가지 핵심 요소를 제시하던데요. 기도, 확신, 그리고 신뢰.
맞아요. 단순히 옛날 종교 문서를 분석하는 걸 넘어서 지금 우리 고민에 대한 답을 좀 찾아보자는 시도인 것 같아요. 우리가 요즘 의지하는 것들이랑 비교해보면 생각할 거리가 많죠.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 목표는 이 시편 이십 편의 지혜가 어, 지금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실지 모를 여러분께 어떤 위로와 또 길을 보여줄 수 있는지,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그 승리 있잖아요. 그게 진짜 뭘 의미하는지 함께 알아보는 겁니다.
네, 그럼 바로 첫 번째 요소부터 시작해볼까요?
네, 확신을 담은 기도. 시편 일 장에서 오 절 내용이죠.
그렇습니다. 이 자료가 영적 전쟁에서 이기려면 첫 단추로 기도를 딱 꼽아요. 근데 재미있는 건 그 기도의 태도예요. 전쟁 나가기 전에 다윗 왕을 위해서 백성들이 기도하는데 음, 굉장히 간절해요.
아, 그 반복되는 표현들 말씀이시죠. 응답하시고 높이 드시며 붙드시며.
네, 맞아요. 이게 그냥 해주세요 하는 바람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에 대한 아주 강한 기대, 뭐랄까 믿음, 그런 걸 보여준다는 거죠. 영어 성경 번역 얘기도 나오잖아요. 엔아이브이에 메이가 여섯 번이나 쓰였다고, 그만큼 간절하다는 걸 강조하는 것 같아요.
그 간절함 속에서 해석들도 좀 인상 깊었어요. 환난 날에 응답하신다는 거. 이게 문제가 터지고 나서야 오시는 게 아니라 어, 그 비유가 있었죠. 응급실 의사처럼.
아, 네네. 이미 도울 준비를 딱 하고 계신다는 거죠.
그리고 야곱의 하나님이라는 표현도요. 야곱이 완벽한 사람은 아니었잖아요.
그렇죠. 흠이 많았죠.
근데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그 연약함 때문에 하나님이 도우신다는 거, 이게 참 복음의 아름다움이다, 뭐 이런 설명도 있었고요.
맞아요. 그리고 그냥 도와주세요가 아니라 어디서 도와주시길 바라냐면 성소에서, 시온에서, 가장 거룩하고 가까운 곳에서 도와달라는 거죠. 또 제물의 크기가 아니라 소제와 번제를 기억하시며 마음의 진정성을 봐달라는 호소도 있고요.
아, 그 과부의 두 렙돈 이야기도 연결해서 설명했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여기서 진짜 핵심은 오 절인 것 같아요.
아직 싸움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 개가를 부르고 깃발을 세운다는 거.
네, 싸우기도 전에요.
네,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깃발을 세우리니, 이건 뭐랄까 상황 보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행동하는 거죠. 이게 기도의 본질이라고 이 자료는 아주 강조하고 있습니다.
와, 믿음으로 먼저 선포하고 행동한다. 대단하네요. 그럼 두 번째 요소, 기도 응답에 대한 확신은 어떻게 나타나는 건가요? 육 절부터는 분위기가 확 바뀌는 것 같던데요.
네, 맞아요. 육 절부터는 화자가 다윗 왕으로 바뀝니다. 백성들이 앞에서 그렇게 기도했잖아요. 거기에 대한 응답처럼 이제 다윗이 아주 확신에 차서 고백을 하는 거죠.
이제 내가 아노니 이 구절 말씀하시는 거죠?
네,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 이제 내가 아노니. 여기서 안다는 표현이 중요하다고 봐요. 그냥 그럴 것 같다거나 그랬으면 좋겠다 이런 수준이 아니라 어, 경험과 믿음에서 나온 진짜 확고한 앎, 지식, 그런 상태를 의미한다고 해석하더라고요.
아, 믿음의 단계가 같다에서 것이다를 거쳐 안다로 가는군요. 그 아는 단계까지 간 확신이네요.
그렇죠. 근데 바로 다음 칠 절에서는 세상이 의지하는 것들과 아주 뚜렷하게 대조를 이루죠.
아, 그 병거와 말 이야기. 당시에는 뭐 최강의 군사력이었을 텐데요.
맞습니다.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이게 그냥 옛날 무기 얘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가 힘이라고 믿고 의지하는 것들 있잖아요. 그게 돈이든 권력이든 뭐 기술이든 그런 것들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는 거죠.
결국 무엇을 진짜 의지하며 사느냐, 이 질문이군요.
네, 잠언 말씀도 인용했듯이 결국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이 관점을 딱 제시하는 겁니다.
그 결과가 팔 절에서 정말 명확하게 갈리네요. 그들은 비틀거리며 엎드러지고 우리는 일어나 바로 서도다. 와, 이건 뭐 완전한 패배와 완전한 승리.
그렇죠. 누구를 의지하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이렇게 필연적으로 갈린다는 걸 보여주는 아주 강력한 대비예요. 로마서 말씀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이런 맥락인 거죠.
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요소로 가볼까요? 하나님 주권에 대한 신뢰. 마지막 구 절 내용입니다.
네, 시편의 절정이라고 할 수 있는 구절. 여호와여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를 때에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여기서 왕이 누군지에 대한 해석이 좀 흥미로웠어요. 문맥상 다윗 왕을 말하는 것 같기도 한데.
네, 그럴 수도 있지만 자료에서는 이 왕이 단순히 다윗 왕이라기보다는 궁극적인 주권자, 통치자이신 하나님 자신 또는 신약적인 관점에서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할 수도 있다고 제시해요.
아, 그래서 구절 앞에 그러므로 같은 말을 넣어서 이해하면 더 자연스럽다고요?
맞아요. 그러니까 앞에 그 간절한 기도, 그리고 이제 내가 안다는 그 확신.
이 모든 걸 바탕으로 그러므로 최종 승리는 결국 하나님 손에 달렸습니다 라고 인정하고 맡기는 그런 신앙 고백이 된다는 거죠.
모든 걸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라는 절대적인 믿음. 그게 바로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신뢰군요.
바로 그겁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좀 짚고 넘어갈 게 있어요. 이 신뢰라는 게 우리가 원하는 대로 다 이루어진다는 뜻은 아니라는 점이에요.
아, 그렇죠. 때로는 응답이 no일 수도 있고 기다려라 일 수도 있으니까요.
중요한 건 결과가 어떻게 되든 그분의 선하심과 계획을 믿고 신뢰하는 그 태도 자체라는 겁니다.
오늘 이렇게 쭉 살펴보니까 시편 이십 편이 우리 삶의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의 승리를 경험하는 구체적인 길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정리해보면 첫째는 간절함과 확신을 담은 기도.
네, 그냥 막연한 소원이 아니라 응답에 대한 기대를 품는 기도죠.
그리고 둘째는 세상의 힘, 뭐 병거나 말 같은 것 대신 하나님을 의지하기로 결정하는 확신.
그렇죠. 무엇을 의지할 것인가에 대한 선택.
마지막으로는 결과에 연연하지 않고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는 신뢰.
네, 야고보서나 로마서, 잠언 말씀들이 이 세 가지 요소를 다 뒷받침해주고 있죠. 구하지 않아서 못 얻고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며 마음을 다해 여호와를 신뢰하라는 말씀들이요.
참 고대의 시편인데 오늘 우리에게 하는 이야기가 정말 깊네요. 마지막으로 이 자료가 던지는 질문이 인상 깊었습니다.
아, 그 병거와 말에 대한 질문이요?
네, 시편 기자는 당대의 최첨단 무기인 병거와 말을 의지하지 않겠다고 선언했는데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에게 그 병거와 말은 과연 뭘까 하는 질문이요.
음, 정말 생각해볼 문제죠. 우리가 강력하다고 믿고 그래서 의지하게 되는 것들. 그게 정보일 수도 있고 기술, 아니면 돈, 인맥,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런 것들 앞에서 오늘 우리가 나눈 이 고대의 지혜, 시편 이십 편이 말하는 진정한 신뢰는 과연 어떤 모습이어야 할지 이걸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